안녕하세요. 오늘 어떤 것 때문에 오셨어요? 아, 쥬베룩이랑 리쥬란 중에서 고민이시라고요? 정말 잘 찾아오셨어요. 제가 천천히 자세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우선 쥬베룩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게요. 쥬베룩은 피디엘엘에이와 히알루론산이라는 성분으로 되어 있는 콜라겐 부스터예요. 우리의 피부는 이십 대 중반부터 콜라겐이 점점 감소하기 시작해서 일 년에 일 퍼센트씩 계속 감소하게 되는데요. 그것 때문에 피부에 탄력이 없어지고 잔주름이 생기고 모공이 넓어지는 노화 과정을 겪게 됩니다. 이때 콜라겐 부스터인 쥬베룩을 주입해주면 우리 몸에서 새로운 콜라겐이 합성되면서 피부 탄력이 좋아지는데요. 콜라겐이 만들어지는 데까지는 시간이 조금 걸려요. 빠르면 사 주, 길면 팔 주 정도의 시간이 걸립니다. 우리가 오늘부터 공장을 돌려도 물건이 나오는 데까지는 좀 시간이 걸리잖아요. 같은 원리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렇게 만들어진 신생 콜라겐은 일 년에서 일 년 반 정도 유지가 되는데요. 그러면 이렇게 물어보실 것 같아요. 선생님, 이 시술은 일 년에 한 번만 하면 되나요? 근데 그렇지는 않아요. 한 번의 시술로 만들어지는 콜라겐의 양이 충분치는 않기 때문에 보통 처음 시술하실 때는 어, 한 달 간격으로 삼 회를 권해드리고, 나이가 많으신 분들은 삼 개월에 한 번, 나이가 젊으신 분들은 육 개월에 한 번 정도 해주시는 걸 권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좋은 콜라겐 부스터인 쥬베룩도 단점이 하나 있는데요. 바로 결절이에요. 아무래도 콜라겐을 만들어내는 주사다 보니까 콜라겐의 뭉침 증상인 결절이 생길 수가 있는데요. 그래서 요즘 많은 원장님들께서 더마샤인 같은 기계를 이용해서도 많이 주입을 하시더라고요. 저희 병원에서도 기계 주입을 하기는 하지만 저는 손 끝으로 한 땀 한 땀 정확한 층에 정확한 양을 주입하는 손주사를 훨씬 더 선호하고 있어요. 수년간 많은 시술을 했지만 단 한 건의 결절 케이스도 없었기 때문에 안심하시고 받으셔도 될 것 같아요. 쥬베룩이랑 함께 했을 때 좋은 시술은 아무래도 쥬베룩을 뭐 모공이라든가 잔주름, 여드름 흉터에 많이 사용을 하다 보니까 같은 목표를 가진 시술들, 미세 바늘 고주파라든가 fractional 레이저랑 함께 했을 때 시너지 효과가 있고요. 또 우리가 깊은 주름에도 쥬베룩을 주입하는데 그때는 당연히 보톡스랑 함께 해주시면 굉장히 효과가 좋습니다. 이제 리쥬란에 대해서 설명드려 볼게요.
박스 안에 이렇게 시린지가 들어가 있어요. 리쥬란은 폴리뉴클레오타이드라는 성분으로 되어 있고 일명 피엔이라고 불리우고 있죠. 이 PN 성분은 원래 화상 환자의 재생을 도와주기 위해서 사용해오던 성분인데요. 그만큼 리쥬란은 재생에 아주 뛰어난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인체의 디엔에이와 유사한 연어에서 추출하기 때문에 생체 적합성도 매우 높아서 안전하게 시술받으실 수 있어요. 제 생각에는 요즘 같은 계절에 가장 적합한 스킨부스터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요즘 찬바람도 불고 굉장히 건조한데 또 추우니까 난방을 계속하게 돼서 더욱더 건조해지는 악순환에 빠지게 되는데, 이때 리쥬란을 주입해 주시면 피부가 즉각적으로 촉촉해지는 걸 느끼실 수가 있어요. 리쥬란의 효과는 쥬베룩과는 다르게 좀 더 빨리 나타나는 편인데요. 이, 삼 일 정도 엠보가 있다가 사라지고 일주일에서 이 주일이 지나면 바로 굉장히 잘 자고 일어난 것처럼 피부가 좋아지는 걸 느끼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리쥬란의 단점은 바로 통증인데요. 저도 피부가 얇고 예민한 편이라 주기적으로 리쥬란을 스스로 놓고 있는데, 어, 놀 때마다 눈물이 한두 방울씩 나더라고요. 그래서 통증을 줄이기 위해서 여러 가지 방법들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크림 마취를 굉장히 충분히 두껍게 발라주고 또 추가로 신경 마취 주사를 놓고 있고요. 또 리쥬란에 직접 마취가 들어가 있는 그런 상품을 사용을 하기도 하고 또는 오리지널 리쥬란에 마취제를 섞어서 시술하기도 합니다. 리쥬란과 함께 했을 때 좋은 시술로는 아무래도 보습에 특화되어 있는 물광 주사라든가 아니면 진정관리에 효과가 좋은 엘디엠이나 벨벳 마스크를 함께 해줬을 때 좋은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그럼 결정하셨을까요? 쥬베룩으로 하신다고요? 네, 그럼 시술실로 들어가실게요. 이제 마취 끝나셨고요. 이제 시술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떠셨어요? 많이 아프진 않으셨죠? 결절이 생기지 않게 하기 위해서 삼 일 동안은 엠보싱 부분을 하루에 세 번 면봉 헤드로 살살 마사지 해주시고요. 또 우리가 얼굴에 미세하게 트라우마를 줬기 때문에 이 주 정도는 좀 건조하게 느껴지실 수 있어요. 평소 바르시는 보습제를 충분히 천천히 발라주시고 재생연고도 함께 발라주시면 더 좋으세요. 그리고 콜라겐이 충분히 만들어져야지 효과가 좋기 때문에 술, 담배는 줄여주시고 또 잠은 푹 주무셔야 되시고 또 균형 잡힌 식이를 해주시는 것이 특히 중요합니다.
아유, 감사는요. 다음 예약 때 또 뵐게요. 조심해서 들어가세요.